본 프로그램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해설 방송입니다. 그물을 올리는 어부들, 이슬 맺힌 연잎과 산속 사찰 입구, 배가 떠가는 바다를 배경으로 타이틀이 뜬다. 사운드멘터리 풍경소리 시즌 3. 넓고 푸른 바다에 고깃배들이 떠있다. 어부 한 명이 젖새우 담긴 바구니를 힘껏 돌려주는 가운데 한 명은 굵은 호스로 물을 뿌려준다. 여러 번 세척한 젖새우들이 빨간 바구니에 담긴다.
가을이면 강화 앞바다를 찾아오는 손님.
이 추젓은 강화도밖에 없어.
추젓, 네.
새우가 맑고 투명하다. 어부들이 갯벌로 가서 그물을 친다.
바닷물이 빠져나간 갯벌에도
배에 탄 어부들이 그물을 올린다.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망둥이들이 팔딱거린다.
내가 잡은 고기가 돼서 그런지 맛있어 이게. <laughs>
방파제에 있던 갈매기떼가 바다를 향해 날아오른다.
손님 맞이로 숨가쁜 강화도에 이상현 캘리그라피 작가가 길을 나섰습니다.
아, 이렇게 가까운 곳에 바다가 있고 또 이 자연이 숨쉬는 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곳에 왔다는 것이 굉장히 또 나름 또 <laughs> 설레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갈매기떼가 힘차게 날갯짓을 하며 날아간다.
기다린 만큼 결실도 풍성한 수확의 계절. 깊은 가을에 숨소리 가득한 강화로 떠나봅니다.
서브타이틀 강화 숨소리. 고운 진흙바닥이 바다와 마을의 경계를 이루며 길게 뻗어 있다. 자막 인천광역시 강화군 내가면 외포리.
매년 9, 10월이면 강화의 작은 포구, 외포리는 활기로 넘칩니다.
외포항 새우젓 위판장에 사람들이 북적댄다. 커다란 드럼통 속 비닐봉지에 추젓이 가득 담겨 있다. 자막 추젓, 가을철에 잡은 새우로 담근 젓. 상인이 긴 쇠막대로 추젓이 담긴 비닐 속을 푹푹 찔러본다.
가을바다가 내어준 짭조름한 숨결, 추젓 때문입니다.
분홍빛이 도는 추젓에서 윤기가 난다.
새우젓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1번 장 1개, 중 5개, 하 3개.
21번 상 12개, 2번 상 2개, 중 3개, 하 1개.
일주일에 한 번 열리는 추젓 경매. 추젓은 통통한 육젓보다는 크기는 작지만 영양소가 풍부해 김장철의 인기입니다.
중매인 남궁희 씨.
새우 품질 보는 거죠. 뭐 새우 굵기도 좋고 깨끗해야 되고 염 자체도 얼마나 소금을 잘 쳐서 배마다 이제 소금 치는 게 틀리니까 염도 얼마나 잘 됐나 그런 것도 보는 거죠.
남궁희 씨가 미소 짓는다.
좋은 추젓을 사려는 중매인과 상인들의 손길이 바빠집니다.
상 18개.
오늘 경매에 붙여진 추젓의 양은 200kg짜리 통으로 900여 개. 이곳에서 품질이 확인된 추젓은 전국 각지로 팔려나가는데요. 그 양이 전국의 80%를 차지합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전국의 젓갈 상인들은 새벽잠도 잊고 달려왔습니다.
전주에서 왔어요.
박소율 씨.
산지로 와야죠. 보러.
장만수 씨.
부안 곰새에서 왔어요.
젖갈이 유명한 곳 아니에요?
네, 유명하죠.
어떻게 여기 외포리까지 오셨어요?
여기 새우젓이 좋습니다. 맛있고 깨끗하고. 네. 새우젓이 이제 오늘 그 간이 좀 약한 거는 올해 이제 바로 팔 수가 있고, 이렇게 간이 이제 조금 세고 이제 생젓에 가까운 거는 1년 정도 숙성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야 이 깊은 맛이 나요, 이 새우젓은.
식탁에 오른 새우젓만 보던 이상현 작가의 눈길이 손으로 이어집니다.
이상현 작가가 새우젓을 손으로 집어서 먹어본다.
아, 맛있다. 고소해요. 왜냐면 짜지가 않고 굉장히 맛이 고소하고 담백하고. 아, 이거 돼지고기와 같이 이렇게 싸가지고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돼지고기 한 점 절로 생각나게 하는 맛. 미각을 돋우는 추젓을 만나러 강화 앞바다로 나가봅니다.
위판장 너머 갯벌과 바다가 펼쳐진다. 고깃배가 바다를 가르며 나아간다. 이상현 작가는 배에 타고 있다.
강화 앞바다는 한강과 임진강, 예성강 세 개의 강이 만나 황금어장을 이루죠. 추젓 만드는 젓새우가 이곳 앞바다에 몰려들면 가을이 왔다는 신호입니다.
고깃배가 좀 더 큰 어선 옆으로 가서 닿는다.
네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들어오십시오.
네. 네.
여기 며칠째 계시는 거예요?
김칠성 선장.
날씨만 좋으면 집에 안 가고요. 그냥 몇 개월, 한 2, 3개월 있는 거예요.
배 위에서만 보낸 선장의 43번째 가을.
새우 잡은 거를
물때에 맞춰 하루 4번 그물을 끌어올렸다 내렸다 하기 때문에 잠시도 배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이상현 작가는 선장 배에 서 있다.
선생님, 지금 배가 저쪽으로 가고 있는 건가요, 이 배가?
아니에요.
그냥 멈춰 있는 거예요?
이 배는 그냥 고정되어 있는 거야.
아, 네.
네. 그리고 그물을 내려놓으니까 물 흐름에 의해서 새우가 저기 가서 모여 있거든.
아, 네네.
이거 그물이 100m. 그리고 이 밑에 또 있어.
네.
15m를.
깊이 내려가 있고요.
네, 네.
맞은편 배가 이상현 작가와 선장이 있는 배 쪽으로 와 선다. 어부들이 새우젓이 담긴 바구니를 옮긴다.
아, 이게 지금 새우들 다 살아있는 거죠? 와.
강화의 가을 숨소리, 추젓 담는 새우입니다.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 되는 얇고 가는 젖새우가 투명하다. 어부들이 바구니에 젖새우를 던다.
그물에는 젖새우만 걸리는 것이 아니죠.
손바닥만한 물고기도 있다.
요거는 새우젓인데 요거는 곤쟁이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요걸 다 빼야 돼.
젖새우 반만하다.
그래서 요거는 물론 곤쟁이젓도 있는데 이거하고 같이 있으면 안 돼. 왜 그러냐면 이거는 하얀데 이거는 좀 염장을 하면 이건 좀 색깔이 검해지거든.
어부가 젖새우 등이 담긴 바구니를 힘차게 돌려주는 가운데 김칠성 선장은 굵은 호스로 물을 뿌려준다.
깨끗한 빠져나오는 거야.
바닷물로 세차게 흔들어 불순물부터 거릅니다.
찌꺼기들이 선장의 장화와 갑판 바닥으로 떨어진다. 어부가 젖새우 담긴 노란 바구니를 빨간 고무통에 넣고 흔든다.
다시 커다란 물통에 넣어 흔들자 작은 새우가 밖으로 나오는데요.
노란 바구니에 새우보다 큰 생선들만 남는다.
씻고 거르기를 여러 차례.
선장과 어부가 고무통에 물을 붓는다.
귀한 것일수록 쉽게 얻을 수가 없는 법입니다.
새우를 넣은 통 안의 물이 깨끗해져 간다. 김칠성 선장.
몇 번이 되든 뭐 5번이 됐든 3번이 됐든 깨끗해질 때까지.
선장과 어부가 여러 번 헹군 젖새우를 소쿠리에 덜어 물기를 빼준다. 그리고 남은 젖새우도 다른 소쿠리에 담아놓는다.
고된 작업 끝에 얻은 젖새우. 강화 어부들을 먹여 살리는 보물입니다.
이상현 작가.
햇볕이 비치니까 바다의 보석 같은 느낌도 들고 이런 빛깔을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참 새우라는 것이 너무 <laughs> 신기합니다.
김칠성 선장이 새우를 먹어본다.
<laughs> 아, 그냥 이걸 생으로 이렇게 드셔요?
예.
저도 좀 먹어봐도 돼요?
잡숴요.
아, 이게 무슨 맛일까? 이게 이만큼 잡아서 먹어야.
아, 잡숴보세요. 달짝지근하니 맛있어요.
새우를 한 꼬집 집어서 맛본다.
이거 가져가서 빈대떡 그만.
와!
세 명서 먹다 세 명 다 죽어.
어떻게 고소해요?
고소하고
굉장히 짤 줄 알았어요.
안 짜요, 안 짜요.
새우젓에 대한 그 선입관 때문에.
간 딱 맞아요.
껍질이 얇고 단맛을 내는 새우. 이래서 제철이라 하죠.
어부가 쌓아놓은 새우에 자루 안에 소금을 붓는다. 그리고는 새하얀 소금과 새우를 갈퀴로 섞어준다.
젖새우는 금방 죽기 때문에 배 위에서 바로 소금에 절입니다.
김칠성 선장이 계속 소금을 부어준다.
바로 염장을 해야 싱싱하죠. 그래, 오래 있다 보면 새우가 아무래도 틀리지. 바로 해서 바로 오면 새우가 탱글탱글하고 시선으로 좋고 맛도 있고.
어부가 염장한 새우를 삽으로 퍼서 삼각 모양의 도구에 담는다. 또 다른 어부가 그것을 드럼통 안에 부어준다.
드럼 안에서 숨을 쉬며 달큰하고 감칠맛 나는 추젓이 되겠죠.
김칠성 선장이 통 안에 담기는 새우를 고루 펴준다.
그물 올릴 때 그물.
그물 올린대.
이제 고된 뱃일도 잠시 접어둘 시간.
갈매기들이 바다 위에 둥둥 떠 있다. 어부들이 배 위로 그물을 올린다.
어부는 다음 물때를 기다리며 숨을 고릅니다.
선장실 위 철구조물 안에 드럼통 수십 개가 놓여 있다.
그 새우젓 때 많이 들 때 배가 여비가 있어야 되거든. 똑 떨어지면 어떡해. 젖은 많은데. 그래서 소금 저기다 그냥 뭐 한 200개씩 싣고 그러는데 저거 없애려면 내년에는 없애야지 뭐. 집이 못 들어가는 거야. 저거 없애고 들으려면. 가자.
웃음 끝에 애환이 묻어납니다. 그리웠을 가족의 숨소리, 어부의 애달픈 마음이 바다로 흘러들어갑니다.
연두빛 평야와 마을이 펼쳐진다. 자막, 인천광역시 강화군 불은면.
바다와 산과 들이 어우러진 섬, 강화의 너른 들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상현 작가가 풀이 웃자란 들판을 걸어온다. 바람에 흔들리는 무밭의 초록잎이 짙다.
가을의 들판을 푸르게 뒤덮는 숨소리, 순무입니다.
자주색 순무가 땅 위로 살짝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긴 장마와 태풍으로 마를 새 없었던 땅, 뿌리 내리기 어려운 땅을 딛고 커가는 중입니다. 이래서 농사는 하늘의 뜻이라 하죠. 기특하게 자라준 녀석들을 위해 농부는 숨통을 터줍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와, 이게 순무예요?
예, 순무예요.
와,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순무가.
팽이 모양 같이 생겼다고 하잖아요. 정말 예뻐요.
네네.
예쁜 만큼 맛도 좋고.
아, 그래요? <laughs> 아, 정말 이 향을, 와, 이렇게 가까이 맡아볼 수 있다라는 게, 아, 진짜 향이 묘해요.
예.
<laughs> 이게 진짜 인삼 같기도 하고, 예?
전진훈 씨.
저희 어릴 때는 강화도 근처, 멀어봐야 김포 아니면 영종도 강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지역 사람들만 먹었거든요. 그때는 씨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십자화과는 자가채종을 해요. 근데 저희 어릴 때부터 지금은 좀 나아졌는데 씨를 구할 수가 없어서 채종을 못하면 아랫집이나 웃집, 가장 옛날에는 친척들도 친했으니까 큰 집 작은 집 가서 얻어다 심는 정도라 같은 강화도라도 저쪽 동네 순무랑 이쪽 동네 순무랑 좀 다를 수 있고요.
음.
늦여름부터 하늘과 땅의 기운을 먹고 자란 순무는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무르익습니다.
이상현 작가가 순무 하나를 뽑는다.
와, 뽑자마자 향이 나요. 예?
강화 순무이기 때문에 그래요.
와, 이 향이 진짜 너무 좋은데요? 건강해지는 향. 이거 한번 맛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제가 마침 칼을 들고 다녀서 순무밭에 다닐 때는 저도 순무를 좋아해서 깎아먹느라 칼을 준비해 갖고 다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네.
전진훈 씨가 주먹만한 순무를 과도로 쓱쓱 쳐서 깎는다. 하얀 속살이 드러난다. 전진훈 씨가 순무의 반을 잘라서 이상현 작가에게 준다.
네.
여기를 들고 드시면 됩니다.
아, 이 밑에를요. 야, 이거 진짜 기대되는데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 네.
이상현 작가가 줄기 부분을 잡고 순무를 한 입 베어 먹더니 활짝 웃는다.
음.
와, 입안 가득 순무의 향이 가득 찼어요.
할아버지 때부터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사실 제가 어릴 때는 순무를 이렇게 심은 집이 한 집도 없었어요. 전강화에. 뭐 보리나 밀 같은 걸 심어서 먹고 살아야 하니까 주작물이 보리, 밀, 콩 심고 배추 심으면 여기다 배추 심고 배추밭 고랑에다가 순무는 몇 개 심어서 집집마다 자급자족하던 시절이었거든요.
아,
제가 그거 한 500평 정도를 그에 순무를 심어봤어요. 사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아,
아무도 사는 사람이 없어. 근데 다행히도
순무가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가요?
그 경매장에 가는 차에다가 실려서 경매장을 보냈거든요.
네.
몇백 원, 몇백 원에도 안 팔릴 정도로 제가 경매장 전화해봤더니 순무를 아는 사람이 너무 없어요. 그러던 게 불과 30년 전이에요.
맵싸한 순무 김치 맛이 전국에 알려지면서 지금은 순무 앞에 강화라는 이름이 붙게 된 것이죠. 1000년 전 강화 땅에 처음 뿌리를 내렸다는 순무. 강화 사람들의 부지런함으로 천년의 숨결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산자락에 뻗은 넓은 논밭 사이로 마을의 집들이 군데군데 자리 잡고 있다. 바다와 맞닿은 마을 전경. 아침 안개가 드리워져 있다.
강화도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갯벌을 품은 섬이죠.
강화군 화도면 동막리.
그 중에서도 강화 갯벌의 25%를 차지한다는 강화의 남단. 드넓은 갯벌을 곁에 두고 있는 분호마을로 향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천천히 미끄러. 네.
이상현 작가가 배에 올라탄다. 어부가 닷줄을 놓고 배를 민다. 배는 부드럽게 물살을 가르며 나아간다.
40여 년 동막 앞바다에서 고기를 잡아온 신상범 씨. 오늘은 아들과 함께라 외로움도 덜었습니다.
배 갑판에 그물과 노란 바구니가 가득하다.
배 이쪽에다 대요? 반대편에 대요? 예, 동쪽에다 대야 돼. 네. 옆벌 다 왔어?
신상범 씨가 주위를 둘러본다.
망망대해 바닷물 속에서 빼꼼히 드러낸 나무 막대가 이정표죠. 바다 한가운데 닻을 내립니다.
신상범 씨.
여기서 어장을 어망을 쭉 그물 다 치는 거야, 저거까지.
네.
이따가 물 다 빠지면. 여기 물 하나도 없어요.
네, 네.
아들이 그물을 탄다.
도시에서 살다 들어온 아들, 용일 씨도 새로운 인생의 닻을 강화 바다에 내렸습니다.
지금 거의 한 10년 됐을 거야.
10년? 10년 정도 됐네요. 하고 이제 근데 아직 멀었죠. 아버지 한 3, 40년 한 거에 비하면.
혼자 나온 건 낫지. 둘이 같이 나오면. 근데 얘가 많이 못 나와주니까 아버지가 싫은 거지.
업이라는 게 혼자 하기 힘들어요. 왜냐면 육지처럼 땅을 밟고 하는 게 아니라 물 위에서 하고 그러다 보니까 변수가 많아요.
갈색의 돌무더기와 같은 굴밭이 군데군데 드러난다.
바닷물이 빠져나간 자리, 바다가 품고 있던 속살이 드러납니다.
아들 용일 씨가 굴밭 가까이 배를 댄다.
갯벌 위에 꽃이 핀 듯 드러나는 굴밭.
손톱만한 크기의 게가 구멍 밖으로 나온다.
수많은 갯벌 생명들이 숨을 고릅니다.
거친 돌멩이처럼 생긴 회갈색의 굴들이 잔뜩 쌓여있다. 신상범 씨.
굴에서 물을 뱉는 거야. 삑삑삑삑 하죠? 굴에서 물을 뱉는 거야.
소리가 되게 독특해요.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죠?
찍찍찍찍 하지?
굴들은 밟으면 부스러질 것 같이 뾰족뾰족하다. 이상현 작가와 신상범 씨가 굴밭 위를 걸어간다.
굴이 내뱉는 숨소리는 몇 해 전부터 들려오기 시작했다는데요.
네네.
갯벌에서 스스로 번식한 자연산 굴이 켜켜이 쌓여 동산을 이룬 겁니다.
신상범 씨가 딱딱한 돌 하나를 집어서 칼로 부드러운 속살을 떼어낸다.
이 정도면 뭐 많이 연그렸네.
이상현 작가.
강화가 정말 많은 역사를 갖고 있고 또 이렇게 자연에 대한 혜택을 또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예.
이제 발굴한 우리 굴, 이제 이게 앞으로의 또 다른 자산이잖아요.
예.
신상범 씨가 깐 굴을 내려놓는다.
강화의 갯벌이 낳은 굴은 어민들의 또 다른 생명줄이 될 테죠.
갯벌 여기저기 드러난 굴밭 위에 하얗고 긴 다리의 새들이 고고하게 서 있다.
물이 빠지자 그물칠 준비를 서두릅니다.
됐어요.
몇 내렸어?
하나 내렸어요.
그물 담은 대야. 아들이 대야를 밀고 갯벌에 꽂힌 기둥 쪽으로 간다. 신상범 씨는 장화 신은 발로 첨벙첨벙 걸으며 뒤따른다.
발이 푹푹 빠지는 갯벌을 오가며 그물을 일일이 걸어야 하는데요.
신상범 씨와 아들 용일 씨가 허리 높이의 기둥에 그물을 건다.
100m가 넘는 그물. 부자의 거친 숨소리가 갯벌에 스며듭니다.
용일 씨가 다음 기둥 쪽으로 대야를 밀고 간다. 간격을 두고 세워진 기둥들이 수십 개가 넘는다.
갯벌 위에 삶의 끈을 이어온 어부. 그에게 갯벌은 어떤 소리로 닿아 있을까요?
삶의 터전? 갯벌이 없으면은 애들 학교도 못 가르쳤을 거고 시골에서 뭐 돈이 어디 있었니? 그냥 천직으로 생각을 하고 힘들어도 그냥 나오면 돈이 되니까 열심히 했죠. <laughs>
갯벌을 가로지른 허리 높이의 그물망이 길게 완성되었다. 신상범 씨와 아들 용일 씨가 배 쪽으로 이동한다. 곧이어 이상현 캘리그라피 작가의 소리 드로잉이 시작된다.
삶의 궤적을 질펀한 소리로 새긴 갯벌에 이상현 작가가 드로잉을 시작합니다.
멜빵 달린 작업복 바지 차림의 이상현 작가가 삽으로 갯벌의 흙을 판다. 이상현 작가는 무릎이 깊이 박힌 갯벌에서 힘들게 진흙을 뒤집어 놓다가 잠시 숨을 고른다.
가쁜 숨을 몰아쉬며 다시 드로잉을 이어갑니다.
이상현 작가의 팔 여기저기 진흙이 묻어있다. 작가는 발이 빠지지 않아 낑낑댄다.
갯벌은 쉬이 발을 놓아주지 않는데요.
이상현 작가가 안 되겠는지 삽을 놓고 대야 양쪽을 잡으며 다리를 빼려 한다.
종이 위에서 거침없던 그의 손길이 한없이 더디기만 한데요. 온몸으로 갯벌을 느껴본 이상현 작가. 그에게 남긴 이번 여정의 여운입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갯벌에 숨이라는 글자가 크게 나타나 있다. 이상현 작가가 양손으로 대야를 잡은 채 무릎을 굽히고 있다.
아, 이렇게 <laughs> 힘든 줄 몰랐는데. 아, 그냥 멀리서 봤을 때 이 뻘하면 여기다 그냥 뭐 한 해 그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막상 이 들어오니까 이건 엄청난 <laughs> 체력이에요. 그런데도 이거 작업을 하면서 이 주위에서 뽀글뽀글뽀글 하는 소리가 들려요.
굴이 이 짠물을 뱉는 소리 있잖아요. 그래서 이 소리가 정말 이 자연의 소리에 가장 가까이 다가가 있고 그곳에 무엇을 새길 수 있을까? 그게 바로 이곳의 숨소리가 아닐까.
기둥에 걸어놓은 그물로 물이 밀려 들어온다.
다시 갯벌의 생명체들이 길게 숨을 들이쉴 시간.
용일 씨가 물에 떠있는 부표를 장대 갈고리로 끌어올린다.
물이 차길 기다렸던 어부의 손길이 바빠집니다.
용일 씨가 서둘러 그물을 잡아당긴다. 그물에 걸린 망둥이들이 힘차게 요동친다. 그물 밖으로 빠져나온 게들은 기어다닌다.
망둥이는 강화 사람들이 가을을 기다린 이유입니다.
갑판 위 망둥이들이 꼬리를 흔들며 팔딱거린다.
이게 말로만 듣던 숭어가 뛰니 망둥어가 뛴다. 네?
네, 그렇죠.
그 망둥어요. 얘가 그렇게 못생겼고 못났다라는 표현인데 진짜 못생겼네 이거.
못생기긴 못생겼는데 맛은 좋아요.
네.
망둥이들을 노란 바구니에 넣는다.
찬바람 불면 몸집이 커지고 고소해진다는 망둥이.
신상범 씨가 망둥이 하나를 집어서 살펴본다.
이 정도면 뭐 먹을 만하네 이건. 우리 강화는 이거 회 먹으면 아주 맛있는데 서울 사람들은 무슨 망둥어를 회를 먹냐고.
신상범 씨가 나무 도마에 망둥이를 놓고 칼질을 한다.
야.
뼈를 발라내고 살점을 툭툭 잘라서는 이상현 작가의 입에 한 점을 넣어준다.
으아! 어우, 회가 굉장히 식감이 쫄깃쫄깃한데요? 달아요.
맛있어.
아, 왜 망둥어 망둥어 하는지 알겠네. <laughs> 와, 진짜 선생님 덕분에 아, 저 한 점 더 먹어도 돼요? <laughs>
가을 망둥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가 봅니다.
내가 잡은 고기가 돼서 그런지 맛있어 이게. <laughs>
신상범 씨가 순박하게 웃는다.
해마다 강화를 찾아오는 가을의 숨소리는 삶을 이어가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고깃배가 갯벌을 채운 바다의 물살을 가르며 나아간다. 기획 KTV 국민방송. 지금까지 화면해설방송 사운드멘터리 풍경소리 시즌3 강화 숨소리였습니다.